Trying to catch onto one of the smaller blocks sticking out from the
어! 야, 알았다. 알았어. 나 알았어 이거.
어, 나도 알았어. AD 누르면서 점프하면 되는데?
어! 뭐야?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점프 컨트롤 AD 순서가 이래.
20 minutes later.
아, 알았다. 됐어. 씨발 안해. 아이씨. 배는 안 고파. 그냥 술만 먹고 싶어요. 위가 좀 줄었나봐.
게임을 찾았습니다.
야, 니피캐라. carry해줄게. 나 map 개 잘해. 뭐야, 씨발. 데드록 사이퍼 뭐야?
근데?
Enemy defense good. 데드록 사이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아, 나 씨발. 나 죽어. <laughs> 아, 존나.
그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플래시.
둘 다인가?
둘 다임 무조건. 램프 하나 쏘는 것 같은데 하나.
아, 투투투. 에리 에리. 곧 대회인데 폼 올려놔야지.
네. What the fuck, bro?
뭐야 이거? 뭐 저기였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벤, 벤, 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퍼 low.
뭐야, 저기였어 얘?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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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뭐야?
사이퍼 low.
뭐야? 저기였어? 클로브? <laughs>
아.
위에서.
어머.
내 법대로!
쟤 뭐야?
백사이트.
엄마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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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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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ss. Last in cross. Ping ping ping. 야 OP OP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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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
와, 14kill 뭐야?
일단 따봉 한번 날려줘.
<laughs> Fuck you 한 번만, fuck you 한 번만. 이거 안 봐.
패스도.
39 왼쪽.
아, 그러면 반.
야야야야. 상대 지금 멘탈 나갔거든. 지금이 딱 그 타임이다. Fuck you.
이거나 쳐봐라!
공유정.
오퍼 다운, 오퍼 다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싸워자!
짜잔 한번 할까?
아, 그래야 돼, 그래야 돼.
그냥 가라, 그냥 가라. Vent, vent 하나 간다, vent 하나 간다. Vent, vent.
아, 그냥 사이트부터.
사이트 잡을래? 사이트 잡을래?
아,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아, 스컬레, 스컬레 그냥.
아, 사이트 없잖아. 계속 A 아니라고. 어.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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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아, vent heaven.
네.
<laughs>
어, 깨주세요.
어디, 어디?
깼어요.
자,
Nice.
찾아, 찾아.
아, 씨발.
와, 이거 까다 진짜.
Heal 좀 주소.
오호, nice.
Heal 좀 주소.
알았어.
아, 좀 나와! 이.
아, 스크린 플래시 되나요? 스크린 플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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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없어, 없어.
플래시 될까요? 플래시?
얼씨구, 얼씨구.
나고.
얼씨구. 오이.
아, 아, 없다고? 아.
나 좀 나와, 스카이 씨발 뭐해 거기서. <laughs> 아야, 아씨야 다 가렸어.
야, 공포 내꺼.
출발. 몰래 몰래 몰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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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물었어!
예.
What? 야, 저지 백사. 얘들아?
Under, under, under.
또 사이트. 와 이리 많노?
뭐 이리 많노?
와 이리 많노?
아, 누가 방풀하냐.
아니, 야,
씨발 한발 셋.
아, 날란다, 날란다, 날란다.
아, 저지.
큰 거.
얘들아, 이번 라운드만 좀 집중해봐. 알겠지? 진다 이러다.
아, 이거 뭐? 좋았어.
아니 smoke shot 뭐야?
아, 마이스 백, 마이스 백. 아, 이게 한 방에 안 죽는다. 마이스. 아, 좋됐다 씨. 얘들아, 지금 채팅으로 대화하고 있지.
가는 중.
A 가자, A 가자, A 와, A 와.
아니, A 가자, A 가자고, A 가자고.
아, 그래.
아, 이빵한 새끼들아.
아, 요거 만다노 돌았나?
저기는 B고 이 새끼야.
요거 만다노 몇 살인데?
에, 집중.
B 갑시다. 아니야, A가.
자, 하나, 둘, 셋, Go! Go! 옳지! 옳지!
야, 반피 앞쪽에.
저기
아, 에바야. 아,
아, 진짜 존나 에바다.
아, 진짜 방풀 존나 에바다. 이건 아니다.
아, 진짜.
아니 방풀 에바.
방풀 탓하기 전에 니네 샷부터 탓하라고. 아, 좀 잘해봐. 아이, 좀 얼마나 해줘야 돼. 그래서 가면 가려줘?
그러자.
나 가르쳐봐.
야야야, 한 번만 가리자, 한 번만.
나이스!
씨발, 방풀 새끼들 다.
잘했어, 임마, 잘했어.
GG.
호호! Yes! 사마치즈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